대한민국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포인트를 두고 있는 게 어디 보여요? 뭐 절감?
에너지.
씨오투 절감. 핵심은 이거예요. 아셨죠? 네. 그러니까 모든 나라들이 지금 전기 자동차 이거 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씨오투를 발생하지 않는 자동차 회사가 있어요. 미국에. 어딜까요? 이 회사는 자동차를 만드는데요. 자동차를 만드는데 자동차를 수십 대를 수백 대를 수천 대를 만드는데 자동차 판매량으로는 적자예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흑자예요. 뭐 때문일까요? 그렇죠. 어디 회사?
회사 이름 까먹었어.
네. 바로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 미국 최고 회사 어디예요? 그렇죠. 테슬라의 자동차는 전기로 가기 때문에 씨오투를 발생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래서 얘네는 지네가 가진 탄소 배출권을 다 어떻게 해요? 팔아요. 이게 천억 원이 넘어요. 이게 전부 백 퍼센트 흑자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이 구청장이 자기네 커리어로 삼을 만한 게 하나가 뭐예요? 바로 에너지 prosuming이에요. 일가구 일발전. 근데 지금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이 전혀 언급이 안 돼 있죠. 강동에서 뭘 했다 했다 했다만 나오죠. 근데 했다가 강동만 한 게 아니라 남들도 다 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거 언급해서 뭐예요? 더 중요한 건 그 백 명의 간부들도 그 내용을 몰라요. 그냥 어디서 뭐 하고 있다만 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피티가 바로 이거예요. 중국 투자 가서 중국이 돈 많으니까 거기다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명만 보면 돼요. 백 명 중에 이 사람만 나한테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중국 시장의 규모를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이 사람의 규모만 생각하면 돼요. 대한민국에다가 수십 개 이마트를 세우기 전에 온라인에다가 이마트 하나 딱 세워버리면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온라인에 집 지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죠? 바로 이거예요. 온라인으로 이 모든 걸 옮겨버리니까 여기서 주문이 들어오죠. 맞습니까? 우편 시대와 이메일 시대는 우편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인터넷 시장으로 보라는 얘기예요. 이메일이 나왔을 때만 해도 우리는 다음에 한메일 점 넷을 많이 썼죠. 저도 그랬고요. 전 당시에 컴퓨터가 없어서 한메일 점 넷 쓰면 돈 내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동안 안 썼어요. 알고 보니까 무료더구만요.
어, 우편 물량이 그럼 왜 늘어났을까요? 인터넷의 발전과 함께 뭐가, 뭐가 커졌어요? 어떤 시장? 온라인 쇼핑 시장이 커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죠? 그래서 온라인으로 쇼핑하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배송 물량이 많아졌죠. 그래서 유통과 물류 시장이 커진 거예요. 배송 물량이 많아지면 뭐가 많아질까요? 배송 차량이 많아지겠죠? 그죠? 우리나라 뭐 이런 거예요. 딱 보면 아시겠죠? 그죠? 예. 지금 이 차들이 다 뭘로 가요? 경유로 가요. 경유가 얼마나 배출 많이 하는 줄 아시죠? 이십오억, 삼십억 들여가지고서는 각 지자체마다 전기차 한 대씩 놓으면 뭐예요? 지금 세상에선 주문 물량 계속 늘어나가지고 차를 더 만들고 있는데, 그죠? 그럼 결국은 어때요? 아무런 소득이 없는 거예요. 돈만 돈대로 쓰고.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홈플러스도 마찬가지, 롯데마트도 마찬가지예요. 이 모든 건 다 필요 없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주문 결제가 쉬워진다.
시작.
배송 물량이 많아진다. 배송 차량이 많아진다. 탄소 배출이 증가한다. 대안은?
바로 이거예요. 여기까지가 인트로예요. 그럼 이 뒤에 뭐가 나와야 될까요? 지금 앞서 구청장 이름 다 잊어버렸죠? 네. 에너지를 왜 해야 되는지 잊어버렸죠? 에너지를 왜 우리가 자가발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지금 보, 더 보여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러면 주문 물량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자동차도 화물용 배송 자동차도 많이 만들어야 되겠고, 근데 너무 비싸고, 그럼 어떻게 돼요? 이마트나 걔네가 한 대에 이천만 원이면 살 차를 육천만 원 줘가면서 전기 자동차를 바꾸진 않겠죠. 미치지 않고서요. 그죠? 차라리 딴 데서 줄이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씨제이 대한통운이요. 보시는 것처럼 전기로 가는 그 골프장 카트를 개조해가지고요. 이렇게 화물로 만들었어요. 그랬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좁은 골목의 배송을 나누게 됐고요. 또 하나, 주부들이나 노인 인력들이 할 수 있을 만큼의 일자리가 창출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정부에도 칭찬을 받고 전기도 아끼고 씨오투도 줄이고 여러모로 좋은 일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지금 슬라이드 구성을 한번 보세요. 사진을 그냥 슬라이드에 꽉 채웠죠. 그죠? 그런 다음에 옆에 노는 공간, 여기 노는 공간이죠. 여기다가 그냥 흰색 바탕에 글자만 쓴 거예요. 피티 만들기 너무 쉬워요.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이제 암사동에 있는 태양광 시설이 있는 곳이고요. 바이오 체험 에너지고요. 내가 이거 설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것이 암사 태양광이고요. 고도 그린, 이렇게는 피티 하지 마세요. 굉장히 나쁜 버릇이에요. 자, 볼게요. 내가 지금 여기 설명할 거죠. 그럼 화면 속으로 들어오세요. 아시죠? 여기 설명 안 할 거니까. 자, 현재 태양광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여기 설명할 거죠. 넘어가세요. 리모컨 있죠? 이렇게 하세요. 근데 꼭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 마이크예요, 마이크 이제.
백 명이면 마이크가 있겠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한 손에 마이크, 한 손에 리모컨이죠. 자, 아주 코믹적인 현상이 발생합니다. 보세요. 자, 어, 그 보시면은요, 어, 암사 태양광 이렇게 되죠. 그죠? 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했어요. 이제 여기 왔어요. 넘어가요. 넘어가면, 자, 그래서요. 그 보시면, 사람들이 이걸 왜 낯설어 하냐면요. 항상 단상에 서가지고 발표 원고만 읽는 연습만 해서 그래요.